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미데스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아, 오래간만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박사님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네, 방학했잖아요.
오늘도 얼굴이 더 환해 보이시고요.
그래요.
이 금요일 박사님 기다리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새롭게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새로운 주제라고 박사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새로운 주제, 이제까지는 좋은 엄마 되기 그리고 좋은 아빠 되기, 오늘은 어떤 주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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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엄마는 됐는데 이제 좋은 아빠는 됐는데 그럼 좋은 부부가 될 수 있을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좋은 부부.
좋은 부부 되기 십 계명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박수. 좋아요. 좋은 부부. 저희가 박사님 매주마다 좀 손님을 모셔서 실제 그 부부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좀 그런 개괄적인 설명을 먼저 듣고 시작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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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오늘은 설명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아주 게스트를 딱 모셔다가 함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부부 십 계명 개론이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할 때 부부는 맞도록 혹은 안 맞도록 어땠던 것 같아요? 우리 피디님은 맞아요, 안 맞아요?
저는 그러니까 제가 지나고 보니까 우리는 잘 안 맞을 수 있는 부분이 많았었어요.
네, 네네. 왜 그러냐면 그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
늘상 제가 가끔 여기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얘기했지만 부부가 안 맞는 이유는 왜 그러냐? 자녀에 대한 축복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좌뇌형 인간이다. 우리 남편이 우뇌형 인간이다. 자, 이렇게 서로 만났어요. 그런데 좌뇌와 좌뇌가 만나면 이 극이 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좌뇌는 고집이 세요.
어,
단점은. 근데 우, 또 남편도 고집이 세요. 그럼 둘이 이렇게 고집 센 사람끼리 만나면 둘이는 잘 맞아요.
어,
근데 이 집에서 어떤 애가 태어나겠느냐라고 할 때 심각한 문제가 태어나는 거죠. 네, 고집이 세고 고집이 세고 둘이 더하니까 이건 사람도 아닌 게 태어나죠.
아휴, <laughs>
그래서 하나님은 좌뇌와 우뇌가 만나서, 그래서 연애라고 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나하고 가장 성격이 안 맞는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나하고 가장 성격이 안 맞는 남자 혹은 여자가 나타나면 뇌에서 이상 호르몬이 나오는데 우리는 그걸 맛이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눈이 이렇게 <laughs> 꺼풀이 덮이는 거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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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커플. 그래서 네, 시집가고 장가 가는 건데 그 사랑의 커플이 평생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랑의 꺼풀이. 예.
얘가 짧으면 삼 개월, 아주 길면 이 년이 됩니다.
어, 어,
그 안에 다 벗겨지고 나면 이제는 나하고 안 맞는 것만 보이는 거죠.
야,
그래서 부부는 안 맞는데, 그리고 늘상 그럼 뭐 맞게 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바꾸려고 노력하는 게 부부예요.
예.
서로 맞춰가야 되는데 사실은 맞추면서 살아라 그러는데 바꿔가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성격이 바뀔까요?
어.
안 바뀔까요?
성격이 잘 안 바뀌잖아요.
예, 성격이 안 바뀐다라고 심리학적으로는 얘기를 해요.
음.
근데 물론 얼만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만약에 내가 화를 못 참는다 그러면 그걸 안 바뀐다? 맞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를 참을 수 있을 때까지 가잖아요.
참죠 또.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못 참는 사람이 훈련을 통해서 이만큼은 참지만 본질은 못 바꾼다는 거죠.
예. 어.
그러나 얼만큼 참을 수 있느냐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우리가 부부가 만나서 서로를 바꿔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알아가면서 싸움을 하더라도 싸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제 요령껏 싸우는 거죠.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부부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하나 솔루션을 통해서, 그러면 내가 성격을 바꿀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해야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주제로 갈 겁니다.
예.
그러면 어차피 하나님 인간 안 맞는다고 그랬잖아요, 부부는. 그 안 맞는 걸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죠.
자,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는 거죠.
좋습니다. 제가 부부에 대한 명언들을 좀 이렇게 살펴봤더니 부부는 사계절을 꼭 맞이한대요.
아, 예.
이게 봄날을 맞이할 수 있고 어, 수많은 여름 그리고 가을, 겨울을 맞이하고 또 부부란 세월이 가면서 점차 낡고 헐어가는 집을 하나씩 수리하듯 고치고 또 고쳐나가는 사이다.
네.
언제나 리모델링이 필요하다. 뭐 부부에 대한 정의들이 엄청 많은데요.
네. 네네. <laughs>
그 부부 십 계명, 한 계명 한 계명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박사님 오늘 그래도 이제 첫 시간이니까요.
네. 네네.
박사님이 이 부부 십계명 우리는 어떤 기대감을 갖고 달려가면 좋을까요?
어, 일단은 어, 모든 지금 부부들이 들으면서 우리 부부는 이상 없는데 문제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부부가 혹시 있을까요?
어.
없다는 거예요. 어떤 부부든 정말 행복해 보이지만 막상 상담을 해보면 그 가정에는 다 문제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부부를 한 강좌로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열 강좌를 열, 최소한 열 가지의 테마로 나눠서 어, 우리가 저기 해당되는데 그러면 그렇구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솔루션을 줘서 한 주간 실천을 통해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그래서 이번 어, 부부 십 계명 동안에 우리 가정이 정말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는 훈련, 그러니까 이론적 배경이라 훈련으로 한번 바꿔보고 싶은 겁니다.
어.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이 금요일에 많은 방송 가족들이 이 방송을 듣고 있는데요. 박사님이 그래도 오늘 그래도 이제 부부 강의를 워낙 많이 하시니까 들어가는 그 뭐라고 할까요?
네.
이 강의를 아, 나는 뭘 또 듣냐? 다 뭐 부부가 부부지 할 수 있는 그분에게 뭔가 좀 듣고 싶게끔 오늘 좀 짧은 오 분 강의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네. 어, 예. 자, 그러면 어, 사람이 살아가면서 부부가 아까도 말했지만 살다 보면 우리가 어떤 집에서 살면 우리 집은 잘 몰라요. 그런데 다른 집에 가보면 어, 이 집이 좀 노후가 됐네, 이걸 알아요. 즉 내가 그 안에 안주해서 살다 보면 잘 모르는데 부부도 똑같아요. 부부가 살다 보면 매일같이 대화도 하지 않고 십 분도 대화하지 못하고 이런 부부가 그냥 이렇게 사는 줄 아는 거예요.
어.
어.
다 부부는 다 그런 거야 라고 사는데 아니거든요. 이 부부도 정말 행복한 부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저희가 이제 이렇게 교회나 아니면 기관에서 이렇게 부부들을 이렇게 시리즈로 이렇게 다섯 번 이렇게 해서 바꿔나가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박사님이 하시잖아요.
실제로 이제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인데 이 다섯 번, 즉 오 주간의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부부가 내가 박사님 안 만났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예. 어.
우리 부부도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 또 남편도 그러죠. 나는 우리 아내하고요 다시는 이런 감정 못 느낄 줄 알았어요.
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삶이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분명히 해야 되는 건 알아요. 많은 부분들이. 그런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 부분을 이번 십 강을 통해서 명쾌하게 해답을 줄 겁니다.
네. 저는 박사님 조금 전 그 말씀하신 것 가운데 저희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여러분 포기할 때가 가장 사실은 쉽잖아요. 제일 쉬운 게 저는 포기하는 것 같아요. 뭐 저, 저분 저 사람 원래 그래.
네. 맞아요.
뭐 그냥 포기하고 그냥 아이 뭐 이 정도 발전 우리는 그냥 여기까지야.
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박사님 말씀처럼 저기 저 부부는 또 저기 저 커플은 상당히 행복해 보인다.
네. 네.
그 행복한 결혼 생활, 행복한 부부 생활 어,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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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일 힘든 사람은 이런 부부예요. 저희 부부 상담 왔잖아요.
예.
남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뇌검사할 것도 없고요. 전 아무 문제 없어요. 저 여자만 바뀌면 돼요.
어. <laughs>
<laughs> 그럼 부인이 맞아요, 여보 나만 바뀌면 돼. 그럴까요? 부인은 뭐라 그래요?
그렇지 않겠죠. 반대로 하겠죠. 저 사람만 바뀌면 된다 그러겠죠.
<laughs> 네, 부인은 아니에요. 저 인간만 바뀌면 돼요.
아, 꼭 인간을 넣는군요.
네. 그래서 저 인간 그 인간 성이 여럿 있어요.
<laughs>
그 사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내가 바뀌어야지라는 생각을 갖는 부부치고는 안 바뀐 부부가 없어요.
어.
근데 저 사람만 바뀌면 돼요라고 하는 거는 나는 더 많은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픔이 두려워서 점점점 두꺼운 벽을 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이번 십 강 동안에 많은 부분들이 나를 내려놓고 냉정하게 우리 부부는 어떤 부부인가 한번 검토해보고 정말 이 십 주 동안에 리모델링 할 수 있는 그런 부부들이 꼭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부부에 대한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아멘. 네.
혹시나 이 방송 들으신 분 가운데 그냥 그 부부가 우리가 한 몸이고 하나인데 이 하나가 좀 나는 떠나고 싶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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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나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이 드셨던 분들이 다시 한번 내가 하나가 되고 싶다.
네.
그런 기적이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사모님하고 인터뷰한 거 기억나시죠?
어.
사모님한테 물어봤잖아요. 목사님 매일 해외로 돌고 하니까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혹시 없었냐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난 한 번도 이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다.
어.
단 죽이고 싶은 생각만 <laughs> 엄청 있었다.
<laughs> 그 위대하신 분의 부인도 그러신데 하물며 보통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살겠어요. 제가 요즘에 부부 상담하면서 참 한국 엄마들, 한국 부부들, 남자들 많이 힘들다. 왜 많이 힘드냐? 너무 몰라서. 아, 너무 몰라서. 그리고 나라 어디에서도 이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론적인 아닌 실제 바꿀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해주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극동방송이 정말 행복한 방송입니다.
좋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그 기대감을 가지신 분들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주시면 다음 주 영상 링크 나올 때 이 문자 메시지로 여러분에게 영상 링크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샵 일공육구 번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로 인간 이렇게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고요. 저는 매주 다섯 분을 선정해서 엄마가 행복해지는 뇌습관 책 선물을 여러분에게 기분 좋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함께 하실 거죠? 할렐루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미네소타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박사님, 저희는 다음 주에 멋진 손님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Good.